안녕하세요 여러분. 이렇게 말하는 브이로그는 처음인 것 같죠? 인사하는 걸 까먹고 안 찍어서 여기까지는 더빙이에요.
제가 인스타 스토리에도 엄청 많이 올렸었는데 진짜 한 십 년을 넘게 킴 카다시안의 리얼리티 쇼를 봤었거든요. 옛날에는 넷플릭스에 들어오기 전이어서 애플 티비에서 사야 됐단 말이에요. 결제하고 매년 봤던 쇼예요. 그리고 리얼리티 쇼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거 말고도 많이 보는데 Keeping Up with the 카다시안이 제일 뭐랄까? 리얼리티계 오리지널이랄까? 진짜 오래 봤어요. 안에 내용이 킴 카다시안이 Skims 그 브랜드를 준비하는 과정 같은 게 다 들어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보면서 저도 쇼핑몰 할 때니까 참 재밌게 봤었는데 원래 이름을 그 킴 카다시안의 K를 따서 키모노라고 지었다가 일본 사람들이 엄청 항의를 해서 Skims로 바꿨거든요. 그런 뭔가 우여곡절이랄까? 그런 걸 보는 재미가 있었어. 아무튼 그게 한국에 드디어 들어왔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요. 이미 몇 개를 사봤었어요. 저는 처음 런칭했을 때 직구를 했었고 보정 속옷을 입어봤었어요. 입어봤었는데 뭐랄까? 한국에서는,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뭔가 파티 문화가 있잖아요. 그래서 엄청 이렇게 딱 붙는 드레스나 이런 걸 입을 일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 한국에서는 딱히 없잖아요. 그래서 입을 일이 별로 없더라고요. 보정 속옷은. 화장실 갈 때 너무 불편해. 한두 번 입고 안 입었고요. 한 이십만 원 했던 것 같은데. 킴 카다시안이 또 가슴이 큰 걸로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사봤는데 Skims는 생각보다 별로였다. 너무 명치가 이렇게 쪼이는 느낌? 편하지가 않더라고요. 저도 옷을 하잖아요. 킴 카다시안이 하는 옷이 사실 제가 생각하는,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엄청 기본적인데 섹시하고 되게 다 가려져 있는데 핫하고 좀 미니멀한 거를 좋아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킴이 막 그런 행사장이나 막 이런 데서 입는 그런 거 말고 그냥 그 리얼리티 속에 있는 집에서 입는 옷, 집에서 거의 입거나 일할 때 입는 그런 옷들이 진짜 제 스타일이란 말이에요. 엄청 심플하고 편안한데 어느 정도 좀 핫하고 예쁘고 편해 보이는? 그래서 옷이 제일 궁금했는데 옷을 또 사기에는 나시 하나에 막 육만 원, 칠만 원 이런단 말이에요. 티셔츠 하나에 팔만 원. 제가 만들고, 제가 또 만들고 있잖아요, 옷을. 그래도 그 돈 주고 사기가 좀 그런 거예요. 원가를 아, 뭐 그 엄청난 원단을 썼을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다이마루라는 것이 그렇게 비싸기 쉽지 않단 말이죠. 그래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경함? 경함스. 또 옷 만드는 사람인데 좋아하는 브랜드 입어보고 경험은 해봐야 되니까. 제 최애는 클로이예요. 딸이 다섯 명이고 아들이 한 명이거든요. 그중에 아들 빼고 다섯 자매 중에 둘째 클로이를 제일 좋아해요. 키 크고 뭔가 시원시원한 성격? 웃겨요. 그래서 저는 클로이가 좋더라고요. 아무튼 좀 기대가 됩니다. 근데 웨이팅이 원래 성수에 있는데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다고 해서 더현대에 있는 걸 가볼 건데 모르겠네. 거기도 사람이 많을지 안 많을지. 기다리면 되죠 뭐. 더 성, 성수는 이제 밖에서 웨이팅 해야 되는데 더현대는 걸어놓으면 어차피 안에 백화점이어서 다른 데 가면 되거든요. 주말에 가려고 했다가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그냥. 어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부었냐? 머리 하기 귀찮은데. 머리는 안 하겠습니다. 빗어주긴 할게요. 잘 빗어지죠? 머릿결이 염색을 맨날 하는 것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. 이거를 무사히 나는 올릴 수 있을까? 모르겠어요. 근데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. 좀 새로운 것도 해보고 살고 그래야죠, 그쵸? 사람이 너무 무서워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유튜브를 시작을 못했는데, 그러니까 뭔가 기록을 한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. 나이가 드니까 삼십 대가 넘었잖아요. 삼십 대 중후반을 향해 가면서 뭔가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기억이 잘 안 나는 거예요. 대학교 때는 일, 이 학, 일 학년, 이 학년, 삼 학년, 사 학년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일 학년 때 뭐 했고 이 학년 때 뭐 했고 이런 게 기억이 나는데 졸업을 하고 나서부터는 몇 살에 뭘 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나마 좀 중간중간에 여행을 막 크게 가거나 그럼 몇 년도에 여행 간 거 이런 걸로 기억이 나는데 뭔가 그런 빅 사건이 없으면 아무것도 뭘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작년에 뭐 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이게 작년인지 재작년인지 기억이 안 나고 그래서 좀 기록을 해봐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냥 이게 나중에 모여서 더 늙어서 한 사십 대가 돼서 보면 재밌지 않을까? 나의 삼십 대?
할인 안 하겠습니다. 귀찮네요. 오늘은 그래서 만약에 예쁜 게 있으면 사고 아니면 말고 커피만 마시고 오고, 오랜만에 혼자 하는 데이트? 셀프 데이트? 요즘에 그 유행이라면서요, 셀프 데이트. 전 거의 항상 셀프 데이트라 그게 특별하다고 <laughs> 생각하지 않았는데 전 쇼핑은 혼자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다른 사람 거 봐주는 것도 싫고 제 걸 봐달라고 하기도 싫어요. 너무 비효율적이야. 그래서 제가 백화점 가는 거를 진짜 안 좋아해요. 그러니까 백화점? 백화점 좋긴 한데 사람 많은 걸 안 좋아해요. 더연애 같은 데는 사람 많은 데잖아요. 너무 어지러워. 진짜 신체적으로 어지러워요. 사람이 많은 데 가면. 그, 저희 그래서 병원도 갔는데 무슨 뭐 좀 문제가 있긴 하대요. 근데 심각한 건 아닌데 진짜로 그 나, 내, 나만의 느낌이 아니었어. 진짜 그 문제가 있는 거였어요. 고치는 방법은 없다는데요? 그냥 무슨 뭐시기 훈련하고 하는 거여가지고 그냥 살아야지 뭐. 옷도 옷을 옷 입는 걸 보여주려고 했는데 킴 카다시안이 진짜 집에서 이렇게 입어요. 그냥 그냥 이런 sweatpants에 딱 붙는 티. 나가기 싫다. 아, 나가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. 마음의 준비가 필요해요. 한 두세 시간 걸리는 것 같아요. 밖에서 잘 찍을 수 있을까요, 제가? 잘 모르겠어요. 전 찐따예요. 아무튼 제발 살 게 있었으면 좋겠다. 티셔츠나 그런 거를 저도 사서 한번 그 패브릭을 느껴보고 그, 그렇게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킴 카다시안이. Fabric is amazing 이러면서. 누구 만나는 것도 아닌데 막 너무 꾸미고 싶지 않아요. 괜찮지 않나? 근데 안에가 더울까 봐. 저 진짜 덥고 답답한 걸 진짜 싫어하는데 아웃 안 입어도 되겠죠? 오늘 몇 도지? 십 도 넘으면 이거 후드 하나만 입으면 돼요. 말랑카우가 따뜻해서 이렇게 멋있게 가방 들고 이러고 갈 거예요. 괜찮죠? 전화 왔다.
더현대 도착을 했고요. 이 층으로 가면 Skims가 있습니다. 입장 웨이팅은 없었는데 피팅룸이 하나밖에 없어서 일 인당 오 분 동안 세 벌만 피팅해볼 수 있어요. 신중하게 기본템으로 딱 세 벌만 골랐습니다. 제일 궁금했던 나시인데 이거 저희 할리우드 나시랑 핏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. 깜짝 놀랐어요. 두 번째는 틱톡에서 엄청 바이럴 됐다는 그 드레스.
진짜 예쁘긴 예쁜데 십오만 원이에요.
마지막으로 입어본 건 귀여운 잠옷. 보들보들하고 좋은데 미국 엠 사이즈라 그런지 바지가 좀 크더라고요. 다른 것도 입어보고 싶었는데 다시 웨이팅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커피 마시러 나왔습니다.
저 한 명이요. 네.
여기 까르보나라는 그 달, 달달한 크림 맛이 아니고 진짜 짠맛으로 정통식이어서 진짜 맛있어요.
집에 왔습니다. 밖에 나갔다 오는 거 너무 힘들어. 지금부터는 아마 다 계속 누워있지 않을까 싶어요. 안녕.